네, 안녕하십니까. 비파창조농원 사장 정영훈입니다. 오늘은 씨가 없는 유자차로 이렇게 유자차를 만들었습니다. 이 유자차는 이제 씨 없는 유자로 이렇게 씨가 없는 유자 열매로 그 유자차를 만들었는데, 유자차가 정말 맛이 좋습니다. 씨가 없는 유자는 이렇게 잘라 보면은 과즙이 아주 풍부하고 씨가 하나도 없습니다. 그런데 일반 유자가 이거 한 3배 되는데, 씨 없는 유자가 좀 열매 크기는 자라도 이렇게 상품이 맛이 있으니까 정말 뛰어난 유자차 맛을 발휘합니다. 이거는 이제 35,000원에 이제 씨 없는 유자는 35,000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 2kg 한 병에 35,000원인데, 이 씨 없는 유자는 과즙이 너무 많아 가지고 물이 이렇게 많습니다. 물이 이렇게. 그리고 씨 없는 유자는 뭐 지금은 농약을 이제 안 치고 자기가 이제 뭐 약을 만들어서 이렇게 친환경적으로 이렇게 판매를 하기 위해서 잘 키우기 때문에 정말 맛이 있는 유자차를 완성을 해가지고 판매를 하고 드실 수가 있습니다. 씨 없는 유자 나무는 한 나무에 2년생이 35,000원입니다. 지금 올해 씨 없는 유자를 많이 심고 계신데 많은 분들이 씨 없는 유자 맛을, 뛰어난 맛을 알고 주문을 계속 해주고 계십니다. 이 유자차도 한 병에 35,000원이고 이 유자도 1kg에 35,000원입니다. 아주 씨가 없으니까 알차죠. 이렇게 알차고 정말 맛도 뛰어납니다. 이런 거는 뭐 정말 뭐 제가 먹어보겠습니다. 유자가 답니다.
유자가 달고 맛이 아주 뛰어납니다. 씨없는유자 나무를 심으실 분은 010-2367-4677 비파창조농원을 검색해서 전화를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